고민입니다. 편집할 하이라이트가 없어서 고민입니다.
아, 매워. 자, 일 호 왕만원 감사합니다. 어. 편집할 하이, 뭐, 뭐, 뭘 편집하는데? 어. 자, 왕만원 감사합니다. 어. 무슨 편집할 하이라이트가 없어? 어, 뭐 어디 다른, 어, 내 영상? 편집을 왜 하지 마! 어. 음. 편집을 할 수 없으면 안 하면 되지. 자, 왕만원 감사. 자, 잠시. 자, 왕만원 뿅뿅. 음, 감사합니다. 편집할 하이라이트가 없어요. 음, 없을 때는 그냥 안 하면 돼. 자, 이거 한 그릇 다 먹기 때문에.